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리앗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거인을 다윗이 어떻게 쓰러뜨릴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존재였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객관적인 골리앗에 대한 평가는 이렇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갑반을 찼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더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에 행하더라. 골리앗의 키는 삼 미터가 넘었고 청동 갑옷의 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에 달했으며 그의 쇠, 그 창의 창날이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 엄청난 무기를 소유할 수 있고 엄청난 무기를 휘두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는 장수가 골리앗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십일 절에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기록하면서 이 골리앗을 사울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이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골리앗과 같은 장수와 싸워야 한다면, 또 골리앗과 같은 문제가 우리 앞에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이런 상황에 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여기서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말은 하타트라는 말인데요. 넘어지다, 박살나다, 깜짝 놀라다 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골리앗을 보고 패닉 상태에 빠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렇게 패닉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었나라고 보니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골리앗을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좌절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생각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은 패닉 상태에 빠졌고, 아, 이제 우리가 이 블레셋을 다시 섬겨야 하는구나라고 하는 패배감과 좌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팔 절인데요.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나는 블레셋 사람이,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복이라는 에베드라는 말은요, 종과 노예, 그러니까 신하라는 말이 아니라 너는, 너희는 사울의 종이다, 사울의 노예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말을 쓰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당시의 종, 노예라고 하는 말은 짐승과 같은 존재라고 하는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돈을 주고 사고 팔아도 되고 인격이 없고 짐승, 뭐 나귀와 같은 존재, 그런 존재라고 하는 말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을 통해서 이 어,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과 싸울 수도 없고 그 자신들을 섬겨야 하는, 그러니까 지금은 사울을 섬겨야 하는 종이지만 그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을 통해서 블레셋이 승리하면 자신을 섬겨야 하는, 블레셋을 섬겨야 하는 종일 뿐이다라고 하는 모욕을 어, 줍니다. 그리고 그 모욕에 이스라엘 백성이 아, 우리가 진짜 그렇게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마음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어, 하타트, 그들의 마음이 넘어지고 박살나서 패닉 상태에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정리해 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패닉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타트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종이다, 노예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면 내가 이제 또 누군가의 종이 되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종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벗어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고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붙잡는 신앙이 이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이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윗은 그러한 패닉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이 전쟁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다라고 선포하며 나아갔을 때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있음을 오늘 십칠 장 전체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골리앗과 같은 문제, 그리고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나타날 때 어, 종의 정체성을 가지지 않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이 문제를 어, 바라보고 그렇게 이 문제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골리앗과 같은 문제, 우리가 해결하기 어렵다라고 판단되는 문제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가 종의 정체성, 노예의 정체성을 가지고 무너지고 그렇게 패닉 상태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잡아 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그 우리의 삶을 어지럽게 하는 그 문제와 장애를 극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